어라?
엄마 바삭하게 만져볼래? 이거 저기.
<laughs>
아까 만져보면 치즈 느낌이 났어.
치즈 느낌이 났지?
응. 왜 저렇게. <laughs>
에이. 오늘은요 9월 18일 목요일. 하나님,
하나님, 엄마.
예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 구원의 믿음을 주셨대요. 제목은 내 힘으로 안 돼, 안 돼요.
내 힘으로 안 돼요.
따라하십시오.
에너지는
내 지체 안에서
내 지체 안에서
하나의 다른 법이
하나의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내 마음의 법과
싸워
싸워 나를
나를 내 지체 안에 있는
내 지체 안에 있는
죄의 법의 포로로
제 몸이 포로로 포로로 포로로
잡아가는 것을 봅니다.
잡아가는 것을 봅니다.
로마서 7장
모아서 7장
23절 말씀.
24절 말씀.
아멘.
아멘.
이거 좀 봐.
네.
이거 좀 봐.
신기하지.
이거 봐봐.
문어만
하나도 못 줘. 이거 다 내 거야. 예나의 마음속에는 이런 욕심쟁이 마음도 있고, 아, 충분하네. 같이 나눠 먹을까? 하는 마음도 있어. 간식을 선물 받은 예나의 마음속에 이렇게 욕심쟁이 마음이랑 따뜻한 마음이 뭐가 좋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대. 그래서 결국 예나의 선택은
하나님.
맞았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알았어요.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꼭꼭 약속했지만요. 결국은 욕심쟁이 마음이 이겨서 간식을 하나도 안 나눠주고 혼자서만 먹었대요.
엄마도 그렇고 우리는 가끔씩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마음의 욕심을 더 따를 때가 있지요. 그럴 때는 마음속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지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는 거. 예수님 도와주세요. 여기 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지민 했지 엄마가.
이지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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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민 도와주세요 했지?
응. 이지민. 이지민도.
글씨가 똑같아 한나야?
어.
여기랑 다른 것 같은데?
이렇게 돼.
그렇지. 따라해봐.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내 힘으로는 죄를 끊을 수 없으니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없애주세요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한나는 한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이거 똑같이 붙이고 있고 삐뚤하게 붙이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약속해요.
네.
예. 두 손으로 붙여야 안 삐뚤어집니다.
그래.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마음속에 누구를 품고 살아요?
안 삐뚤어졌어?
마음속에 누구를 품고 살아요?
하나님.
맞았어. 그럼 이 스티커도 붙여보자.
뭐? 여기는 안 나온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것 같던데.
또 스티커, 또 스티커.
마음속에 하나님을 꼭꼭 모시고 간직합니다. 콧구멍이 펄럭펄럭거리네. <laughs> 붙여봐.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붙여봐, 한나야. 넘겨야 돼, 이제.
엄마, 안 삐뚤어졌어?
응.
안 삐뚤어졌지?
응.
잘했어. 여기에는 뭔가를 그리는 건데요. 뭐를 그리냐 하면 그림 그리는 거야. 한나가 까만 마음이었을 때를 그려보고 이 모습에서 구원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다짐을 하는 거야.
여기?
일단 하나님의
글씨 써?
말씀대로 이걸 쓰세요.
여기 또, 여기 또.
거긴 그림 그리는 건데 한나야.
여기 남아.
잠깐 뒤로 와봐. 한나 의자 빼고 그냥 앉아. 이렇게 했더니 지난번에 허리 아프다 했잖아. 비켜봐. 여기 앉아. 바닥에 앉아서 글씨 써. 옳지. 비켜봐, 시원아.
내가 여기 앉고.
아, 이따가 앉아, 한나가. 글씨 써봐.
그럼 안 보여.
더 안 보여? 알았어, 알았어. 더 안 보이면 앞으로 오세요.
그리고 사진도 안 보이잖아.
알았다, 나.
하, 구, 하나, 하나, 님.
하나, 님. 잠깐만, 연필 보여. 여기 가위로 자른 거야?
아니, 그냥 진짜 잘렸어. <laughs> 어.
손으로 뜯긴 거야? 응, 알아, 해봐. 하나님. 진짜 웃긴다. 님.
님.
여기 밑에도 응.
치즈 같아요. 뭘 바른 느낌.
의.
의.
연필 잘 잡아. 말씀할 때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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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씀.
여기 씀.
씀. 잠깐만. 이렇게 하고.
오이, 잘한다. 연필 잘 잡아봐. 대.
대. 민.
대로.
대로.
위에서부터 써야지. 로.
로.
예수님만 믿으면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laughs>
한나가 엄마를 안으고 기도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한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요.
살게요. 우리의 사랑하는 한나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한 분은 오직 예수님뿐임을 믿고 신뢰하며 기쁨으로 따르게 해주세요.
네.
한나의 인도자 되시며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스티커는 무슨 스티커입니까?
오늘의 스티커는 무슨 스티커?
알로발루니.
오, 이거.
오, 이거 세이클로버잖아.
언니 하나 세일로.
세일로프. 세일로프 보자. 세이클로버.
세일.
클로버. 클로버.
오늘의 큐티 끝.
끝.
친구들 안녕. 잘 지내줘서 고마워.
아, 귀여워.
다음 주에 만나.
만나.
내일 또 큐티 할게. 안녕. 잘 가.
잘가. 좋은 밤.
얘들아 사랑해.
좋은 사랑해. 아, 귀여워. 얘들아, 사랑해.